삼촌, 또 다른 사촌 왔어. 나, 나 아시는 분이 계신데 노을이하고 여름이 엄마 아빠야. 애들이 유기견이야. 팔 년 전에 데리고 와서 애들 키우려고 이쪽으로 왔대. 근데 여기는 음식을 너무 좋아하는 사람들인데 여기가 주 삼 회만 음식물을 버릴 수 있대. 그래서 내가 선물 하나 또 갖고 왔지. 응. 이제 좀 있으면 명절이잖아. 먹는 건 발달됐는데 요리는 못해. 나한테 한 수 배우겠다고. 이영자 티비에서 그 음식하는 게 그렇게 먹음직스러웠나 봐. 그래서 오늘 갈비찜으로 크게 갈비찜하고 전 삼 종 세트로 그냥 끝내주려고. 아, 노을이하고 여름이 좀, 좀 이따 소개해 줄게요. 애들이 커. 아유, 안녕하세요. 노을이 엄마, 여름이 엄마. 출장 왔습니다. 아이고, 이거 과일하고. 아니, 여기 사촌에 살려면 내가 경험해 보니까 얘가 필요해요.
이게 뭔데요?
응. 음스, 음식물 쓰레기 진짜 필요해요. 가뜩이나 얘가 정말 사랑받고 있었는데 다시 업그레이드 됐어. 말 그대로 프로, 현철 프로, 영자 프로, 음식물 쓰레기 프로.
우와.
느낌이 오브제 같으면서도 깔끔하죠. 나도 써보니까 이게 좋아. 오, 왼손으로. 여기는 뜨거운데 조심하셔야 돼요. 다 나왔어요. 오, 싹. 나의 요리 뒤처리. 처리봐. 아니, 얘가 지금 두 가지, <laughs> 두 가지 용이에요. 제가 이 집 처음이니까 집들이용. 그 다음에 추석 명절이니까 추석 선물. 원래 사실 얘 데리고 오면 과일 바구니는 안 갖고 오는 건데. 네, 과일도 갖고 왔어요. 응, 응. 아유, 열어봐 주세요. 아, 여기서 잔다. 깎아. 앉아. 앉아. 어, 어머. 한 바퀴 돌아줘. 한 바퀴 돌아줘. 한 바퀴 돌아. 어머, 한 바퀴 돌아. 어, 어. 앉아. 음, 잘했어, 잘했어. 이리 와. 어, 우리 애기. 이런 거는 그냥 흐르는 물에 닦아주면 농약 같은 거는 칠십, 팔십 퍼센트가 없어져요. 그래서 흐르는 물에 한번 닦았고요. 응, 식초에다가 살짝 담가 놓으면 얘가 쫙 빠져요. 응. 아이고, 우리 집이 아니라 내가 잘 할지 모르겠네요. 좀 달달한 걸로. 예. 응. 메론은 이렇게 조금 두껍게 잘라도 돼요. 이런 거 아주 쓰레기통에 음식 쓰레기 넣을 때 기분 너무 좋다.
이런 거 자리 많이 차지해요.
맞아.
음식 쓰레기 나면 담을 거 없어요. 그냥 버리면 돼요. 그냥 얘가 알아서 자동으로, 모터야.
어.
어, 자동으로 돼요. 그렇게 하고 이제 돌려주면 돼요.
어떻게?
이렇게 하면 지가 알아서 시작한대잖아.
어.
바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혼자 먹기 좋게 이렇게 자르면 돼요. 그래서 손님 많이 왔을 때는 집 구경할 때
음.
긁어내고.
생 메로나네요, 진짜.
예, 메로나 밭처럼
메로나 바처럼 생 메로나. 이렇게 해서 웰컴으로 내놓기 너무 좋겠다.
이렇게 뚝. 아우, 이쁘죠? 용과.
어, 진짜.
면역력이 최고잖아요. 비타민 C도 많고. 이게 과일도 음수가 많이 나와.
많이 나와요.
응, 많이 나와요.
먹고 싶어도 안 먹잖아요.
이렇게 되는 용과가.
아, 이렇게 사- 칼집을 살짝 내서.
얘는 다 쓰레기야. 응, 칼집 내면 이렇게 벗겨져요. 그냥 놓으면 돼요, 이렇게.
어, 너무 예쁘다.
봤죠?
응.
이렇게 잘라서 그냥 이렇게 탁.
어, 그건 또 다른 방법이네요.
예, 또 다른 방법으로 용과를, 진짜 내가 이런 거 선수도 아닌데 살면서 배운 거예요.
오,
살면서. 여기 데코. 용과다 보여줘야 되니까.
나 용가다.
응. 여기도 이렇게 있잖아요.
응,
그럼 여기, 여기까지 해서 뼈가 있거든요.
응.
걸리면 후퇴하면 돼요.
와, 음, 음, 음.
이렇게 놓으시면 뭐 먹기 좋게. 컵으로 또 하는 게 있어요. 근데 이게 어렵지 않아. 한두 번만 하면 금방 익혀져. 이렇게 긁어내요.
대박.
추석에 이런 고급 과일 들어왔을 때 어떻게 잘라야 될지 몰라가지고
음.
맞아.
고민할 때가 많거든요.
추석에 명절에 이렇게 많이 오잖아요. 이런 과일 바구니나 이런 많은 분들이 주시잖아.
맞아요. 맞아.
근데 이렇게 하면 너무 괜찮아요. 네. 이것도 그냥 수저를 넣으면 그냥 쓱 들어가. 얘가 들어가지? 보이죠? 보이죠?
오.
그래서 얘를 그냥 분리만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버리면 돼요.
음. 우와. 우와.
네, 이렇게 하면
아이고, 미끄러지스.
아우, 향 좋다.
여기서 뜯어주면 돼요. 그래서 가운데로.
반을 그렇게 잘라구나.
응, 반을 그냥 이렇게. 응. 응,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잘라도 돼요.
음,
근데 안 되면 이렇게 잘라도 돼요. 이렇게 하는 것처럼.
음. 그냥 과일 깎듯이.
응, 과일 깎듯이.
음, 음,
근데 껍데기가 두꺼우니까 거기까지 깎아줘야 되는 거죠.
음.
응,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좀 돼요. 봐봐, 이게 다 쓰레기야. 이거 봐요.
와, 진짜 많이 나온다.
응, 이거 다 쓰레기야. 응.
근데 이렇게 하면 그냥 과일만 대접하고 가셔도 되겠는데?
응. 그래, 그럴까? 그래요? 갈비찜 안 해도 돼요?
나오겠는데요.
아, 예쁘다, 다.
응.
음식물 처리가 멈췄습니다.
씨까지 그렇게 다 되는구나.
아, 그럼 씨까지 다 넣는 거지. 문만 닫으면 자동으로 되는 거예요. 그냥 닫으면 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우와.
음, 맛있다.
음,
음, 메론 잘 샀다. 지금 메론 철이지.
맛있다.
요거 먹고 갈비찜은 금방 해요.
음,
나는 요번에 차가운 물이 아니라 뜨겁게 팍팍 끓일 때도 설탕 조금 넣고 팍 삶아왔어.
음,
육즙 가두면서 핏물을 쫙 뺀 거야.
음, 음.
끓이면서.
좀 탱탱하게.
예, 갈비찜 어려워 보이잖아요.
음. 어렵, 어렵죠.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어렵지 않아요. 그냥 짜장라면 끓인다 생각해요. 응. 그냥 라면은 아니고 짜장라면 끓인다. 짜장라면 물온도 잘해야 되는데.
선생님, 무는 어디 들어가요?
어, 무?
네.
갈비. 무를 넣어야 연육작용도 있고 좀 시원한 고기 잡내도 없애고.
언니 그거 더 넣어도 돼요?
예, 더 넣어도 돼요.
와.
중간중간에.
이게 바로바로 버리니까 엄청 청결하네요.
깨끗하다, 여기가. 여기 봐봐. 여기가 막 수북히 쌓이고 막 그러는데 그런 게 없잖아. 오늘 한 이 점 삼 킬로그램, 이 점 오 킬로그램 정도 할 건데 배를 좀 넉넉하게 넣어도 돼요.
또 오늘은 소갈비찜이에요.
소갈비찜. 여기에 이제 생강 살짝 들어가거든요. 생강 요 정도. 생강 좋아하면 더 많이 넣어도 되는데 나는 생강이 요만큼만 넣어도 되는 게 있어. 나는 치트키가 있거든. 이게 통통 마늘이라고 신기해서 나도 하나 샀어. 이게 통이에요.
음, 와, 진짜 신기하다.
이렇게 통마늘. 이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되니까 양파를 좀 더 썰어도 돼요.
음.
그리고 여기는 이보은 선생님은 식혜를 넣더라고. 갈비를 제가 사천에서 다 해왔어요. 사천에서 배달시켰죠?
오.
<laughs> 사천에서 네, 갈비를 핏물 빼고 한번 살짝 삶아가지고 이 점 오 킬로그램 정도는 좀 크지막하게 했어요.
와. 이 점 삼 킬로그램? 이 점 오 킬로그램. 음.
나는 그냥 이렇게 좀 깔아요. 밑에다가 육수 내는 거 같이.
음. 와.
양념을 하는데 이제 뜨거운 물 있잖아요.
네, 뜨거워.
응, 응. 요게 몇 리터나? 오백?
오백은 좀 너무, 좀, 잠깐만요.
한 번 더 해야 되겠다.
네, 한 번 더 해요.
응. 뜨거운 물을 싹 해주세요. 진간장. 그냥 진간장을 할게요. 요거 한 오십 밀리리터, 밀리리터. 그래서 이렇게 부어줘요. 그리고 이제 고추, 건고추 같은 거 칼칼하게 이제 넣어줄 거고요. 나는 치트키가 생강청. 나는 생강청을 좀 넣어요. 백 밀리리터 정도 넣으면 돼요. 넣어주면 돼요. 이 건고추는 살짝 넣어서 칼칼한 맛으로. 그리고 여기다가 어디, 어디 쓰면 돼요?
네.
여기?
네.
이럴 때 이제 후추, 후추 좀.
네. 음.
한 십 분 정도, 네, 뚜껑 닫고 한 사십 분 정도 끓여주면 돼요.
열어놨다가.
응. 일단 대추를 하시면 돼요. 대추는 대추에서 단맛도 나, 나지만 또 가을 맛이 나잖아.
네. 음.
응. 씨를 이렇게 하면 씨가 빠져요.
음.
톡 이렇게 빼요.
음.
그래서 요걸 말아.
음.
응, 감쪽같이 섞어 쓰지. 마술.
음. 쉬워 보이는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해서 이것만 하시면 돼요.
응.
그리고 무는 이 정도. 무.
삼 등분? 네.
아니 무를 왜요? 누가 어느 누구도 삼 등분을 할 생각을 안 하는데 이건 사 등분이지. 어, 이렇게 했죠? 이렇게 해서 뭐만 하시냐면 이렇게 둥근 데만 이렇게 모난 데 있잖아요.
아, 끝부분?
모난 데. 왜냐면 지들끼리 뭉거지거든. 표고버섯은요, 밑둥을 이렇게 됐잖아요.
네.
칼집을 이렇게 넣는 거예요.
응? 음.
응. 이렇게.
어.
어우, 아이고 됐다. 그러면 혼자 하셔도 되겠네. <laughs> 혼자 하셔도 되겠어. 어. 어, 좋아, 좋아. 아, 좋아. 이렇게, 이렇게.
<gasps> 너무 좋다.
향이 나죠? 이제 시작된 거예요.
어.
싹, 싹 걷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럼 깨끗하거든요.
음.
수고는 스럽지만 대접 잘 받아 보여.
그치.
그리고 되게 존중해주는 느낌 싹 들지. 오신 손님이. 이걸 네가 했다고? 뭐.
그치.
음.
다 사온 줄 알겠네.
밤은 깐 거 샀어. 원래 남자들이 밤을 많이 까줬거든요.
맞아. 옛날에.
응, 사대부 집에서도. 지네 집 제사지 뭐 이러면서. <laughs>
아니, 왜 또 그렇게 쓸어요?
아, 이건 멋도 내고 맛도 내려고 이렇게.
그래? 아. 오케이.
팔팔 끓잖아요. 물을 이제 넣어요.
물 넣고.
이렇게 중간중간에.
그냥 다 넣으면 되겠네.
음, 다 넣으면 돼요.
<laughs>
<laughs> 이렇게 해서 육수가 다 여기에 들어가게끔 이렇게 이제 하면 돼요.
전어가 철이니까.
전어철 먹어줘야지. 손님들이 제철 음식 하나 올라가줘야지. 음. 여기 점 있죠? 점배기처럼. 여기는 그냥 사정없이 한 번에 내리쳐요. 그리고 얘를 이렇게 자르면, 그리고 바로 얘를 이렇게 칼로 갈구면 돼요. 그리고 여기 핏물은 칼, 뾰족한 칼날으로 싹싹 긁어줘.
되게 어려워 보여요.
아, 그래?
어려워.
그러면 손질 해달라 그래. 나는 아, 왜 그냥 손질 안 하면 가격이 좀 저렴해.
아. 음. 음.
아유, 다섯 마리만 사올 거야. 야? 생선 같은 거. 생선 같은 거.
우와, 그럼 냄새도 안 나고 너무 좋겠다.
응, 중간중간에.
근데 진짜 잘한다, 언니.
일 등.
<laughs>
생선가게 집달. 멈춰. 중간중간에 다 넣으면 돼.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그늘이 엄마, 이렇게 솔 같은 거, 새거 하나 사가지고 이런 거 할 때 안에 검정을 닦아주면 돼.
네.
이렇게. 이만한 게 없어. 어, 검정 거를 싸, 응.
처음 해봐요.
응. 안에만 이렇게 닦아줘. 응. 이렇게 하면 싹 나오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제 참기름 한 방울 싹 돌려줘요. 잡내 싹 제거하지. 응. 마지막 한 쫄아들게 이십 분만 하면 돼. 거의 돼가고 있어요. 한 이십 분만 딱 끓여주면 돼. 하나, 둘, 셋. 와, 이제
어, 버섯도 저렇게 되니까 되게 예쁘다.
그쵸?
네.
응. 먹기 직전에 잣 살짝 뿌려주면 돼요.
음.
응.
음.
그리고 원래 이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냥 쓰는 방법이 있고, 포 뜨는 방법이 있고.
음.
그래서 이렇게 작은 것들은 그냥 뼈채 먹는 거야. 뼈채 좀 지나면 뼈채 못 먹어. 뼈가 억세져서.
아.
그래서 그냥 이렇게 쓰는 거야. 나 진짜 <laughs> 횟집 하냐 그러겠다. 뼈가 좀 많이 나올 때는 포를 떠요.
어, 그것도 괜찮겠다.
응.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 소리는 뼈를 가르는 소리야. 이게. 이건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야. 응. 이건 뼈를 가르는 소리야. 이렇게 그냥. 그냥 이 소리가 나야 뼈하고 살하고 해체되는 거야. 이게.
어.
이렇게. 그러면 얘만 이렇게.
어.
이런 건 붙여야 돼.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드셔요, 그냥.
이렇게요?
응.
어.
아유, 소주 한 잔 최고야. 음!
그냥 여기다가 딱 한 잔만 할게요.
언니 이렇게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
그지? 나도 와인 한 잔 줘요. 아유 좋다.
언니 한 잔을 드셔. 아, 이렇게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
응, 응. 그럼 명절에 며느리들이 술 좀 하면 이렇게 알코올 약한 걸로 한 잔씩. 응.
아,
응. 아우 맛있죠?
어, 깨끗해졌어.
어, 그죠?
음. 집에서 회 먹는 사람 처음 봤어요, 저는. <laughs> 회 드시, 아니, 전어회를 집에서 먹을 수 있다는 건 상상을 해본 적이 없어서.
<laughs> 아니 그렇지. 이런 거 누가 해줘야 먹지. 난 바닷가 출신이잖아. 이런 거 보시고 아, 할 수 있구나 하면 하면 돼.
음.
사람들 앞에서 또 퍼포먼스 하시면. 음. 그래서 육전을 일단 핏물을 빼야 돼요. 바로 하면 그 핏물이 있어서 누린내 나요. 색깔도 안 예쁘고.
이건 어디, 어디 부위예요?
이건 홍두깨살. 우둔살도 하고 부채살도 하는데 기본은 거의 육전 하면은 얘네 걸 많이 해요.
홍두깨, 우둔살.
그 홍두깨살. 이게 비계가 좀 덜 익고 먹을 맛이 나요.
음.
그래서 이렇게 해서 눌러봐요. 이, 이, 이걸 빼는 거예요. 사람은 여기다 이제 간장하고 참기름 넣어서 바르는 사람도 있어.
음.
그거는 좀 깊은 맛이 나고 옛날 고풍스러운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음.
가장 중요한 거는 소금 뿌리고 후추 뿌리고. 응, 응.
그게 베이직한 거.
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하고 꼭 결혼해서 이 시댁한테 잘 보여야 되겠다.
음.
목숨을 걸어야 되겠다. 그때는 이제 유장 쓰고 괜히 여기다 쪽파도 쓸어 넣고 가진 양념에서 할 수 있지만, 아휴,
왜 결혼 안 한다며?
안 한다면 그냥 <laughs> 부르지도 말어.
<laughs>
응. 응.
바로 빼요?
이렇게 됐죠?
오, 네.
설탕을 조금 뿌려 핏물을 빼는 거예요. 마지막 핏물을. 얘가 핏물과 함께 이 단맛이 빠져요. 그래서 설탕으로 음.
살짝씩.
여기다가 이제는 맛소금을 해요.
네.
어, 천일염도 좋다고 하지만 물에 타는 사람도 있는데 그냥 그냥 음, 음.
맛소금을. 어. 네. 깔끔한.
민어예요.
민어.
네.
헉!
얘도 똑같은 작업이에요.
대구 좋아해요.
네. 대구 진짜 맛있는 거 너무 많지.
음.
응. 아, 대구 칼국수도 맛있고 그 집에. <laughs> 대구. 계란은 이게 원래 초보자들은 이렇게 깨면 돼요.
네.
약한 놈이 먼저 깨져. 그래서 이렇게 놓으면 돼요. 이런 채반에다 하면
오. 어, 한번 걸러주니까.
예, 걸러주니까 껍데기가 들어가도 다 걸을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그냥. 우리 같은 선수는 또 이렇게 해요.
한 손으로?
예.
가을이하고 아니 그늘이하고 아 노을이 <laughs> 아 죄송해요.
노을이랑 <laughs> 그늘이 아니고요. 여름이는 여름에 입양돼. 노을이는 해질 무렵에 입양된 거예요.
노을이는 아 그런 의미가 있구나.
그러니까 그날이 넘기면 아이들이 안락사를 시킬 수 있는 어떤 그런 게 좀 있어서 그냥 뛰쳐가서 데리고 왔어요.
네. 헉! 어머 어머. 어. 와. 육전은 찹쌀가루로 하는 게 최고예요. 그래서 이렇게 큰 거 사는 게 트레이를 큰 게 사는 게 좋아요.
아, 다 해먹겠다.
한 번에 끝내게. 응. 찹쌀가루 하면 쫙 달라붙어요.
음,
쫀득쫀득하지. 바삭하는 것보다 쫀득하게.
음,
응. 애들 마늘 잘 안 먹잖아요.
네.
근데 여기서 마늘은 전에 들어가면 너무 좋거든.
음,
하나.
음, 처음 알았어요.
응. 육전은 중으로 놨다가 열이 받으면 약불에서 시작해야 돼요. 확 타버리거든요.
네, 네,
놓을 때 이런 채반이 좋아요.
음,
이렇게 해서 바로 들어갈 수도 있는데 그러면 여기에 자국이 났잖아요.
음, 음.
그럴 때는 이렇게 한번.
아, 한번 끊어주는 거네요?
응. 네. 온도가 이렇게 지글지글하게. 응.
지글지글.
온도를 은은하게.
은은하게, 은은하게.
요건 인내심이 필요해요. 안 그러면 금방 타버려. 이렇게 해서 된 거예요.
오,
응. 여기 위에 핏기를 잘 뺐다는 거야.
너무 맛있는 냄새 나.
아무것도 안 올라오잖아요. 간을 봐야 돼. 그러니까 애들은 마늘이 여기가 묻어있는 걸 몰라. 근데 마늘이 기름에 부치면 맛있거든.
그냥 너무 맛있는 냄새 나요.
음, 마늘 향이 들어가서. 살짝.
음, 대박.
아, 오늘도 <laughs> 이거 할 줄 몰랐네. 마늘 들어갔으니까.
음.
이렇게 해서 마지막만 잘 되면 돼.
오, 진짜?
음. 벽돌이다, 벽돌.
음. 오, 마지막 이불이 중요한 거였네요. 음. 오.
마지막으로 이거.
우리도 먹어. 어. 어른들이니까 참기름을 싹 한 번만 해줘.
아.
응. 대충만 바르면 돼요. 살이 부서지지 않게.
아.
이렇게도 해요. 그냥 사람들이 귀찮아. 혼자 할 때. 응. 안 떨어지게 예쁘게. 타면 안 되거든요.
네.
응, 여기가 익었으면 된 거예요.
응.
응. 미나리는 또 퍼포먼스가 있지. 미나리 볼래요? 이렇게 나와. 원래 전어랑 크기는 같이. 와, 이게 명절 음식이 뭐가 많이 나온다. 그죠? 오, 배가 내 손 안에 안 들어. 너무 커. 아우, 배가 연하고 너무 맛있네. 아우, 손이 딱 닿으면 당도를 알 수 있어. 달궜다, 달궜다. 명절 증후군 생길만 하지? 이럴 때 감사하다, 고맙다만 해주면 돼. 수그리면 되는데 안 수그려. 나는 돈 벌라고 힘들잖아, 뭐 이러면서. 너는 그것도 못하냐? 이렇게. 한 바퀴. 오케이, 됐어. 아유, 너무 많이 나와. 코팅해 놓는 거야. 수분이 빠지지 말라고. 어차피 나중에 넣는 것보다 먼저 넣어놓으면 수분이 안 빠져. 넣고 반.
이 정도?
오케이.
네.
끝.
끝. 여기 언니 한번.
응. 원래 이런 게 놓을 때요.
아, 사이사이.
이렇게 가는 거예요.
아.
이렇게 놓고 이제 얘를 한번 넣는데. 이렇게.
음.
일단 여기에 얘를 넣어요. 양파. 양파 좀 넣고 오이도 좀 넣고 미나리 좀 넣고 깨도 좀 넣고 쪽파도 좀 다 넣고.
오이, 미나리.
이거 다 넣죠 뭐.
네.
남겨서 뭐해? 응. 여기다가 묽으니까 이게 묽으면 물회가 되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살짝 넣어야 돼요. 섞어서. 어, 이렇게. 한, 한, 한 티. 응, 됐어요. 매워요. 이렇게.
어,
응.
더 해야 될 것 같아.
배 넣었을 때는 깨지니까 살살살.
음.
이렇게 해서
오.
짜잔! 자자자자자! 와, 갈비찜 다 됐어! 오! 갈비가 진짜 제대로 익었어. 어, 뼈가 다 빠져. 어떡해. 얼마나 제대로 끓였으면. 진짜 지대로다. 이렇게 해서 이제 다 가르쳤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요리는 다 했습니다. 하산하시오. 하산하시오. 아이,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아이고. 아, 화이트와인 좋다.
맛있다. 너무 맛있다.
아, 전 갈비찜이 궁금합니다. 저도 자주 도전 못하는 건데 감히 흉내냈습니다.
음, 너무 맛있다.
음.
잘 조절할 수 있죠.
음, 음!
너무 맛있다. 갈비찜?
나는 물을 넣어서 느끼한 맛을 싹 잡아주는 걸 좋아하는데 깔끔해요.
음, 음,
전어철이라고 전어
음,
회무침 맛있어요. 아, 우리 버터 여러분들, 아, 저만 먹어서 정말 미안합니다. 우리 버터분들 댓글 이벤트 달아주시면 추첨해서 두 분, 두 분께 추석 선물로 니믹스 프로 주신다고 합니다. 추석을 맞이해가지고 그 니믹스 프로가 할인을 많이 해준다고 그래요.
음, 음.
가격도 선물하기 딱 좋아. 넘치지도 않고 모자라지도 않고. 추석 선물 고민했던 분이나 뭐 음식 처리기 필요했던 분들 더보기 링크 꼭 확인하세요. 근데 갈비찜 진짜 맛있네요.
와,
음! 아, 이 집 김치인데 너무 맛있네. 열무. 누가 주신 거예요?
음, 응, 앞집. 앞집 언니.
음! 얘도 싹 버려주면 돼. 얼마큼 됐을까? 오! 냄새가 안 나. 와, 이거 봐. 오! 이렇게 수북히 쌓였었는데 이게 줄어드네. 좀 있으면 이제는 완전히 갈아지겠네. 기운내! 화이팅! 오케이. 알았어.